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일본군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이 계시는 광주 나눔의 집 문제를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도지사 권한대행 교육감님을 위시한 공직자 여러분과 함께 해결하자고 부탁드리려 발언대에 섰습니다. 정의당 소속 여성가족 평생교육위원회 송치용 의원입니다. 우리나라는 일제 식민지에서 해방이 된 후에도 친일파들이 청산되지 않고 기득권 세력으로 유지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일제 강점기 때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던 위안부 피해자들은 해방 후 보호되기는커녕 말도 꺼낼 수 없는 긴 세월을 감내하시며 살아오셨습니다. 다행히 먼저 용기를 내신 할머니들이 계셔서 나눔의 집이 서울에서 문을 열었고 95년에는 광주시 퇴촌 주민의 토지 기증으로 현재 위치로 이주해 오셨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께 죄송했던 많은 시민들은 전국 곳곳에서 소녀상을 만들어 세우고 세계에 흩어져 사는 교포들도 소녀상을 세계 곳곳에 세워 일본의 만행을 고발하고 역사를 바로 세우는 운동에 나섰습니다. 할머니를 사랑하고 존경하는 뜨거운 국민들의 마음은 광주 나눔의 집으로도 이어졌습니다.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졌고 90억 원에 이르는 후원금이 쌓이고 정치인, 유명인들도 수시로 찾아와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러나 할머니들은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광주 나눔의 집은 무료 양로시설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대상자들이 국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요건만 갖춘 노인시설입니다. 그래서 10명이 1년 동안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 운영비는 고작 80만 원뿐이었습니다. 그나마도 다 사용하지도 않았습니다. 간병인도 최소 기준인 2.5명당 1명으로 맞춰 4명이 교대로 일을 하면 2명이 할머니 10분을 간병하는 실정이었습니다. 많이 들어올 때는 한 달에 2억 원이나 되는 돈이 후원금으로 들어왔지만 국가 보조금으로 급여를 받는 직원은 나눔의 집이 아닌 법인 업무인 박물관 관리 업무에 동원되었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들은 그렇게 좋아하시는 돼지갈비 외출을 1년에 두세 번밖에 나가지 못했습니다. 갇혀 지내는 생활은 너무 답답했습니다. 보다 못한 직원 7분이 공익 제보자가 되어 이런 사실을 세상에 알렸습니다. 경기도 민관합동조사단의 조사 결과 후원금 모집, 후원금 부적정 사용 등 42개 법령 위반 사항이 적발되어 법인이사 5명 해임 명령 등 행정처분이 이행되었거나 진행 중입니다.
나눔의 집 문제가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고 민관합동조사단의 감사가 진행 중일 때는 할머니들이 간병인들과 거의 매일 동네 마실도 다니고 외출도 자유롭게 다녔습니다. 그러나 새로 임명됐던 8명의 관선 이사들이 몇 차례에 걸쳐 조계종 추천 이사로 다 바뀌면서 도로 아미타불이 되었습니다. 공익제보자들은 할머니들과의 접촉이 불허되고 업무에서 배제되었습니다. 나눔의 집 운영진들의 폭언과 혐오 발언으로 상처받고 갑질과 따돌림의 정신적 고통을 호소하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수많은 고소고발로 경찰 수사를 받았습니다. 다행히 모두 무혐의 처분을 받았다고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삶의 의욕을 잃어 위험한 지경에까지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러는 사이 할머니들은 1년 동안 거의 외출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2층에서 1층으로 내려오는 문도 폐쇄해버렸다 하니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보다 못한 주민들이 7명의 공익 제보자들과 함께 나서주셨습니다. 235명의 광주 시민께서 청구한 나눔의 집 법인 및 시설 불법 지원 의혹과 관련한 주민 감사를 경기도가 받아들여 광주시에 대한 감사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 과정과 결과를 시민들과 똑똑히 지켜보겠습니다. 이에 더해서 저는 경기도민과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호소드리고자 합니다. 여생이 많이 남지 않으신 일본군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을 무료 양로시설 수용자로 사시도록 방치하지 말고 당당한 나눔의 집 주인으로서 떳떳하게 사시다가 하늘나라 가셔서는 먼저 가신 친구분들께 자랑할 수 있도록 후원금과 나눔의 집을 돌려드리는 일에 함께 하시자고요. 할머니들이 나눔의 집 주인이 되어 마음껏 자유롭게 사실 수 있도록 힘을 모아보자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